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여러분 가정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39장 1절에서 23절은 보디발의 집에 팔려간 요셉으로 1절에서 6절 형통한 노예 생활, 7절에서 19절 형통을 막는 위기, 20절에서 23절 형통한 감옥 생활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형들은 요셉의 꿈을 시기하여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손에 피를 묻히지 말고 노예로 팔자는 유다의 제안에 따라 지나가는 미디안 상인에게 은 20을 받고 팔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형들을 찾지 못해 헤매던 요셉을 위해 어떤 한 사람을 준비하신 것처럼 애굽에서도 한 사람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는 애굽 왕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인데 그가 요셉을 샀습니다. 2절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종살이가 끝나고 일약 스타가 되어 출세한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종살이를 하나님과 함께 합니다. 뒤에 보디발의 아내를 대하는 요셉의 모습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종살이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신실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그의 주인 보디발도 알았습니다. 보디발은 요셉을 믿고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겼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셨습니다. 요셉이 가정 총무가 되기 전과 후가 확연히 차이 날 정도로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안 믿는 세상 사람들도 요셉 때문에 대박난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도록 복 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을 눈여겨보고 있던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잠자리를 같이 하자고 유혹합니다. 이역만리 타향에 끌려와 종살이하면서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요셉에게 이 유혹은 가장 필요하고 그래서 가장 넘어지기 쉬운 위험한 유혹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두 가지 이유로 그녀의 손길을 뿌리칩니다. 첫째, 보디발에 대한 배신이기 때문입니다. 9절에 보디발은 자기 아내 외에 모든 것을 요셉에게 믿고 맡겼습니다. 요셉은 주인이 자기에게 베푼 신임을 저버릴 수 없었습니다. 둘째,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9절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큰 악을 행할 수 없다고 거절합니다. 요셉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하셔서 모든 일을 형통케 하셨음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저버릴 수 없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날마다 요셉을 유혹했고 결국 요셉은 그녀와 함께 있지 않도록 피했습니다. 죄를 대적하는 최선의 방법은 죄 지을 환경을 피하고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죄를 이기는 최선의 방법은 죄로부터 도망치는 것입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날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붙잡았습니다. 얼마나 세게 붙잡았는지 요셉이 옷을 벗어놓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쇼를 합니다. 소리를 질렀습니다. 사람들이 모이자 요셉이 자기를 겁탈하려고 해서 소리를 지르자 옷을 벗어놓고 도망쳤다고 거짓말합니다. 이런 짓을 한 노예는 그 당시 그 자리에서 죽였습니다. 그러나 보디발은 요셉을 잘 알았습니다. 아내에게 욕이 되지 않도록 하면서도 요셉도 살리기 위해 요셉을 감옥에 가뒀습니다. 그 감옥은 20절 말씀처럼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옥에서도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간수장에게 은혜를 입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옥에서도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요셉의 감옥 이야기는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악몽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한 축복입니다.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주님과 함께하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복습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디발의 집에 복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요셉이 유혹을 거절한 두 가지 이유는 무엇입니까? 기도 제목입니다. 날마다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며 살게 해달라고, 그리고 나의 형통이 세상의 축복이 되게 해달라고, 죄를 멀리하고 죄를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